안녕하세요, 최종원입니다. 양제츠 방한이 시작됐는데 일정과는 달리 시장의 반응은 냉랭합니다. 시작 전에 하단에 있는 구독과 다운 버튼 눌러주시고 이 다음을 기대해야 될 부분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그럼 시작합니다. 양제츠 방한 일정, 기대감으로 인해서 미리 많이 올랐다라는 겁니다. 어, 선반영과 동시에 이제 일정 시작 타이밍에서 하락한 게 아니라 아쉽게도 증시 하락 혼조세? 그 타이밍에 맞춰서 꺾인 거기 때문에 어, 살짝 애매해요. 이거 다음 주에 반영이 되느냐 안 되느냐는 주말 중에 나오는 결과, 그것이 중요할 것 같고, 우리한테 만족감을 안겨줄 만한 서프라이즈한 선물, 선물이라고 하면은 시진핑 방한 일정 아니면은 외교적인 부분, 거래적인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다음 주에 해당 이슈와 함께 이번 주 코로나로 인해서 영향을 받았던 게 다 회복이 될 건데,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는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서울 쪽으로 방문 안 했다라는 것은 우리 정부 쪽한테 안겨줄 만한 게 없다라는 것이고, 부산으로 방문한 이유는 코로나를 피하기 위해서 부산 쪽으로 해가지고 장소를 정한 게 아니라 애초에 이제 코로나가 터지기 전에 부산으로 방문할 예정이었고, 부산에는 또 중국 총영사관이 있기 때문에 그동안 국내에서 활동해 오던, 국내에서 정보를 수집하던 영사관들의 취안물을 확인하기 위해서 부산으로 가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돼요. 어차피 총영사관에서 중국 쪽으로 바로 보내나 아니면은 중국 쪽에서 인사가 와가지고 한번 확인하고 가는 것이나 뭐 차이는 없지만, 오는 김에 겸사겸사 해가지고 이제 미중 무역 갈등 속에서 아군을 만들려는 포석, 이런 내용들은 뉴스에서 보셨겠죠? 아군을 만들려는 쪽으로 해가지고 한중, 중한 결속 다지기, 이런 개념으로 해서 겸사겸사해서 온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기대해 볼 분은 뭐냐? 진짜 뜻밖의 가능성 낮은, 낮은 확률로 나올 만한 서프라이즈. 뭔지 예상도 불가능합니다. 사실 기대해 볼 만한 부분들은 많은데 그런 카드를 꺼내줄지는 모르겠고요. 가장 큰 이슈라고 하면은 이제 시진핑 방한 일정에 대해서 논의하는 것인데, 애초에 청와대 쪽이랑 전격적으로 회담을 가지고서 뭐 논의를 하는 게 아니라 서훈 안보실장이랑만 만난다는 것을 보게 되면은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은 북한과 관련된 것, 북한과의 교류와 관련된 것, 뭐 삼국 간의 대화 재개나 아니면은 뭐 좋은 자리를 만들 만한, 기회를 만들 만한 그 정도? 그게 아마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최대인 것 같아요. 결과가 바로 나올 가능성도 없다라고 보고요. 양제츠가 중국으로 돌아가고 나서 한참 뒤에서 이제 중국 정부 쪽에서 발표하는 내용에 따라 가지고 갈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결론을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번에 우리한테 기대감을 안겨줄 만한, 추가적인 기대감이죠. 추가적인 기대감을 안겨줄 만한 것이나 아니면 만족감을 안겨줄 만한 호재성 이슈는 나올 게 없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나온다라고 하면은 북한과 관련된 것, 그리고 실망감으로 인한 매물, 코로나 영향으로 인해서 하락세가 단발적으로 나타나는데 연장선을 그리면서 실망감도 반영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고, 한동안은 기간 조정에 들어갔다가 시진핑 방한 일정, 연말에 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죠. 이 가능성이 되살아날 만한 타이밍, 이제 미국 대선이 실시되기 전 이슈가 격화되는, 내지는 현재 진행되고 있는 미중 갈등이 정점을 찍은, 찍는 구월 중순에서 시월 초, 요때쯤이 다시 한번 이제 후속 효과가 나타날 만한, 이슈가 나타날 만한, 증시에서 반응할 만한 그런, 그 정도 시점인 것 같습니다. 어, 기대해 볼 만한 부분보다는 당장은 안 나올 가능성이 높다 라고 보셨으면 좋겠고, 이미 뉴스로 다 나온 내용, 여러분들이 예상하고 있는 내용 나오겠지만 딱 거기서 그친다. 주식시장에 반영될 만한 이슈들 없이 지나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서 주말에 나오는 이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기대가 되는 부분, 혹시라도 나올 만한 부분 하나 더 찝어본다라고 하면은 코로나 백신과 치료제 관련해서 이제 뭔가 협약이 있다, 협약을 맺을 것 같다 라고 하면은, 또는 북한에 대한 인도적 지원 내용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이제 그것대로 해서 다음 주에 반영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근데 요거 이슈가 나오더라도 당장은 국내 증시가 주말 코로나 확산 사태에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 지나서 천천히 반영될 것이라고 봅니다. 이 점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솔직히 득될 만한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강력하게 말씀드렸을 텐데 좀 아쉬운 부분이 많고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위치는 좋지만 추가적으로 나올 만한 이슈가 없기 때문에 이 좋은 자리를 저버리고서 한동안 기간 조정에 들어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참 아쉽네요. 화장품 관련이 대표적인 것이고, 어차피 항공 관련주들은 아시아나 쪽은 매각 이슈 타고 가고 있고, 그리고 엘씨씨라고 하죠. 저가항공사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퍼진, 그리고 제주도까지도 확진, 확진자가 새로 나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최악의 상황, 더 악화될 건 없는데 악재 이슈가 나오게 되면서 다시 한번 심리적으로 꺾이게 됐다라는 거. 뭐 더 이상 하락할 것도 없습니다. 뭐 여기서 조금 더 하락하긴 하는데, 어, 막 여기서 이, 삼월 달처럼 저점을 깨고서 신저가가 나오는 그런 상황은 아니다 라고 생각되고요. 여행 관련주? 여행 관련주도 저가항공사와 같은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원래서부터 상황이 안 좋았었고 개선세도 없었었는데 그냥 악재 이슈가 추가됐다. 그냥 이미 K, 케이오 당한 사람한테 주먹 한 대 더 날리는 거예요. 이미 쓰러져가지고 의식 없는 사람한테 주먹 날리는 그 승리자 같은 것이죠. 요렇게 비유하면은 대략적으로 이해가 되실 거라고 봅니다. 어차피 백 대 맞으나 백한 대 맞으나 똑같은 상황이라는 거, 이번이 그런 거, 그런 상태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어, 이번에 한 번 더 반영이 되고 나서 그 다음에 코로나 국면이 좀 축소가 되고 나면은 얘네들도 기술적 반등을 탄다라는 거, 어, 굳이 양제츠 이슈가 아니더라도 흐름이 나올 예정이라는 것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코로나 이슈가 축소가 되면은 뭐 시장 전체가 축제가 되겠네요. 이 정도, 이 정도까지 참고해 주시고요. 양제츠 방한 일정에서 나오는 결과물, 뭐 특별할 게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볼만한 게 있다라고 하면은 바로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카톡방은 하단에 있는 링크, 댓글에 있는 링크, 영상 끝나고 나오는 아이콘 타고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